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금강공업 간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강공업 목요일에 상승을 금요일도 이어가는 모습 가져갔습니다. 자, 이 그동안 이 계속해서 바닥권에서 횡보를 거쳐나가고 있던 주가에 단번에 이 어마어마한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지금 시점에서 저희 금강공업 주주분들, 아마 기존 주주분들 그리고 신규적으로 매수를 들어갔던 주주분들의 이 가장 큰 궁금증은 딱 한 가지실 거예요. 자, 금강공업 지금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면서 확실한 이 테마의 주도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는 모습을 가져가고 있는데, 이러한 수급 과연 언제까지 들어올 것인지, 자, 정확한 목표가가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렇게 오늘 영상에서 금강공업 과연 얼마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과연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는 매도 타점은 얼마일지 오늘 영상에 확실하게 말씀드리며 앞으로의 행보 짚어드릴 예정이니까 이 금강공업 주주분이시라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금요일 시장 같은 경우는 장 초반부터 강하게 시장에 대한 압박 들어오면서 사실상 시장이 좀 빠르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떠한 종목들이 당연하게도 강한 수급을 가져가냐? 확실한 테마주들만 주가를 띄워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산불에 지금 사실상 이 대한민국 건국 이래 이렇게 큰 규모의 산불이 터져나온 적이 없었고, 명확하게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어가는 지금 현 시점에서 이러한 테마 강하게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경북 쪽에도 강하게 이 재건을 들어가고 이 산불을 전부 다 진화시킨 이후부터가 사실은 이 테마주들의 시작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이러한 미래 가치가 선반영되는 자리라고 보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그랬을 때 사실 이렇게 산불 테마 또는 어떠한 강한 이 수급을 이끌어내는 테마로 들어갈 때는 이 테마 속에 속할 수 있는 이 근거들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종목들이 어느 정도 연관성만 있다라고 하면은 이 테마에 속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 수급이 결정을 짓는다라는 거고, 이 주가의 상승을 보면서 얼마나 주가를 띄워올리는지를 보면서 이러한 테마에 속하는지, 그로 인해 지속적으로 수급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판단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사실상 이거는 개인들이 결정짓는 게 절대 아니에요. 개인들의 자금 규모로는 이러한 상승 규모를 이끌어낼 수 자체도 없고요. 결국에는 이러한 거를 이제 수익을 가져가고 이러한 상승을 이끌어내면서 테마에 속하게 하는 거는 결국 세력이라는 이름의 이 고래들의 자금의 유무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금강공업은 명확하게 이러한 고래들의 자금이 유입된 사실상 작전주라고 보는 게 맞겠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 산불 테마가 더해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저희 주주분들께서 어떻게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가 있으시냐?
이 고래들의 움직임만을 저희는 파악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금강공업 또는 다른 이 같은 테마에 속해 있는 종목이라도 상승시키려면, 주가를 끌고 가려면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어요. 근데 명확하게 그러한 행위에는 리스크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고래들은 본인들이 정해놓은 딱 수익선까지만 이 종목을 끌어낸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 금강공업 자체도 지속적으로 일단 비중을 가져오던 매집해 나가던 고래들이 있었고, 그러한 고래들이 지금과 같은 테마의 금강공업 산불 재건 테마로 엮으면서 확실하게 거래량 터뜨릴 수 있는 이 매수 주체를 이끌어 오면서 지금과 같은 주가의 상승을 보여준다라는 건데, 결국에는 이 매도 타점을 얼마에 잡느냐, 이 고래들이 빠져나가는 엑시트해 나가는 이 시점을 잡냐 못 잡냐가 이 수익을 판가름 짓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이 고래들이 자금을 움직일 때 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이 자금의 이동 속에 사실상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게 이러한 흔적을 토대로 고래들의 움직임을 명확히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고래지표라는 거고, 이 고래지표가 뜨면서 확실한 타점이 잡히는 시점에 저희는 매매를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과 같은 자리에도 사실상 금강공업 자금에 추가적으로 이 매집이 들어왔던 게 목요일이었어요. 목요일. 목요일날 자금 확실하게 매집 들어오면서 남아있는 물량들 싹 끌어 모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렸고요. 고래들의 자금이 추가적으로 유입되니까 금요일날 이러한 상승을 보여줬고, 추가적으로 상한가 안착 이전에 분명하게 이 금강공업의 고래들은 비중을 어느 정도 덜어내는 엑시작전을 펼쳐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추가적으로 이 상한가에 안착하는 거 말고는 금강공업이 추가적으로 이 주가를 확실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 없는 현 시점에서 어느 정도는 저희 역시 비중을 덜어내는 리스크 관리를 해나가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이 비중이 전부 다 털려나간 게 아니기에, 비중을 전부 다 덜어낸 게 아니기에 추가적인 반등 분명히 나옵니다. 지금이 절대 끝이 아니에요. 추가적으로 주가 끌어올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이러한 테마주를 끌고 감에 있어서 리스크 관리는 당연한 거고요. 그랬을 때 저희 주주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는 구간에 어느 정도 조정이 들어올 수 있는 낌새가 보인다. 그렇다면은 매도를 어느 정도는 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눌렀을 때 다시 잡으면 돼요. 금강공업 같은 종목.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사실 이 산불 관련 테마주들은 지금부터 시작이기에 순환 자체도 굉장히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한번 타점 놓치면은 수익 보기가 굉장히 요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이러한 고래지표를 통해서 확실한 타점이 잡힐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비중을 얼마나 좀 덜어내셔야 되는지, 매도가는 얼마로 잡으셔야 되는지, 추가적으로 저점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갈 모습이 보이면은 얼마에 잡으셔야 되는지, 이러한 타점들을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리지만 문자 메시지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고 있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고, 당연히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이 구독, 좋아요로 이러한 타점 받아보실 수 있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어떻게 발, 문자 발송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종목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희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일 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오 년 시장 주도해 나갈 섹터 어디죠? 바로 에이아이 섹터죠. 자, 이 에이아이 섹터의 주도주로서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번 종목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저점 바닥 구간부터 매집 들어가는 이번 종목 확실하게 찾았는데요. 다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입하지 못하면 종목 이미 날아가 버려서 놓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저희 고래주식의 구독자분들이 좀 확실하게 늘었으면 좋겠어서 이번 종목 구독 버튼 누르고 고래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세요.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데 이번 종목 잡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겠죠. 자, 고래 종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번거롭더라도 문자 발송해 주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 혹시 스팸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고래주식이라고 저장해 놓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번 종목 잡아보고 싶어도 이미 예수금이 다 종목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대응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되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종목 문의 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브리핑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리에서 금강공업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명확한 타점만 잡으면은 수익 못 볼래야 못 볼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자, 그럼에도 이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타점들을 놓치셔가지고 고래들이 먼저 exit 펼쳐나가고 저희 주주분들 조정을 견뎌내셔야 한다. 이러한 수익 부분 확실하게 지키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렇게 금강공업은 사실상 어떠한 수급이 들어가고 기관이, 외인이, 개인이 얼마나 매매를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 고래들이 빠져나가냐, 자금을 아직 가지고 있냐, 이게 가장 중요한 타점이고, 이러한 타점들 꼭 개인의 역량으로 헤쳐나가지 마시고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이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강하게 수급 들어왔다 강하게 빠져나가요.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수익까지 도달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시장을 주도하는 확실한 주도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되는 이 지속적인 우상향 그림으로 저희 주주분들에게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러한 종목 놓치지 말고 저희 주주분들 꼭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금강공업 역시 일단은 이 투자가 마무리가 될 때까지는 영상 지속적으로 촬영해드리고 업로드해드릴 예정이니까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